맑은 날, 흐린 날, 혹은 그늘이나 실내, 역광 이런 다양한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촬영법으로만 사진을 찍으신다면 아무래도 실패할 확률이 높아지겠죠. 어, 각 상황에 맞는 정확한 촬영법을 세팅하시는 것이 어, 더 좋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 그동안 제가 너무 찍기만 했기 때문에 아리따운 모델과 함께 야외로 나가서 저도 찍고 모델도 되어서 촬영을 하는 방법, 각 상황별에 맞는 인물 촬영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정인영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모델 겸 연기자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 사진 찍기도 좋아하고 또 찍히는 것도 좋아하는데요. 사실 막상 생활을 하다 보면, 일을 하다 보면 제가 찍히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막상 찍으려고 하다 보니 어려움이 많았는데요. 오늘 이렇게 좋은 선생님과 좋은 기회로 제가 사진을 잘 찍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이곳은 올림픽 공원입니다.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곳인데요.
선생님, 여기 배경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아, 여기 포토 스팟도 있다.
여기 서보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그럴까요?
네. 하나, 둘, 셋. 어, 엄청 좋다, 카메라. <laughs> 이거 쑥 내네. 선생님, 잘 나왔죠?
어, 잘 나왔는데 아, 조금 복잡하네.
뭐가요?
배경을 선택할 때 고려하실 점은 가장 먼저 복잡한 배경보다는 단순한 배경을 찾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사진 찍은 곳을 보면 아, 건물들이 굉장히 복잡하게 있죠. 도심 쪽.
저런 건물들보다는 좀 단순한 배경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인물 촬영이기 때문에 인물을 조금 더 부각시켜 줄 수 있는 밝기와 컬러의 배경을 찾는 것이 좋겠죠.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배경이 좀 더 어둡게 되면 인물이 좀 더 밝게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머리 뒤로 어떤, 어, 전기줄이나 전봇대, 나뭇가지가 지나가는 것들은 가급적이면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아무래도 그 심도, out of focusing을 더 잘 해주기 위해서는 인물과 배경은 멀면 멀수록 좀 더 뒷배경이 흐려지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오토 모드나 씬 모드, 장면 모드에서는 아, 감도를 카메라가 알아서 조절을 해주게 되는 거죠. 또한 엠에이에스피 이 네 가지 모드에서도 아이에스오 auto라는 기능을 켜두게 되면 어, 촬영자의 의도와 관계없이 감도가 자동으로 조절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떤 행사라든지 어, 일일이 내가 감도를 조절하면서 촬영할 수 없는 순간에는 어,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지만, 정확하게 어떤 내가 원하는 사진, 어, 화질이 좋은 인물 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아이에스오 auto 기능을 꺼주시는 게 훨씬 유리하겠죠.
선생님, 이거 화- 사진 화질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네. 뭐가요?
이거 너무 밝게 나온 것 같지 않아요?
아, 이게 지금 오토 모드로 되어 있어서 그런데요. 오토 모드로 되어 있으면 이 감도가 자동으로 설정돼요. 아이에스오 A라고 되어 있죠? 이게 오토로 되어 있다는 건데, 그럼 막 감도가 들쭉날쭉해요.
음.
그럴 때는 노출 모드를 A 모드로 바꾸고 감도를 백이나 이백, 요 둘 중에 한 가지를 선택을 하면 됩니다.
음. 네.
맑은 날에는 아이에스오를 백이나 이백에 두고 촬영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고감도로 세팅이 되어 있을 때는 사진이 노출이 오버가 돼 너무 밝은 사진이 되어버리겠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감도가 백일 때와 고감도일 때를 비교해보면 화질에서 큰 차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인물 촬영을 할 때 맑은 날 야외에서 사진을 찍을 때 감도는 백이나 이백에 두고 촬영을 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하셔야 되는 부분은 아, 노출 모드를 A 모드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A 모드를 선택을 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조리개 값을 설정을 했을 때 인물을 조금 더 부각시켜 줄 수가 있겠죠. 자, 인물 사진에 있어서는 이 오토 모드보다 A 모드가 훨씬 더 효과적으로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A 모드로 한번 찍어 볼게요.
아, 지금까지 오토로만 찍었는데 드디어 A 모드를 찍어보네요.
그렇지요?
제가 찍어보겠습니다, 선생님.
네. A 모드로 네, 바꿨습니다. 노출 모드를 A 모드로 선택하신 다음에 하셔야 되는 부분은 바로 측광 모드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측광 모드에는 세 가지가 있죠. 멀티 패턴 측광 방식, 중앙부 중점 측광 방식, 스팟 측광 방식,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아, 이렇게 맑은 날 순광 상태의 야외에서는 멀티 패턴 측광 방식으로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 뿐만 아니라 보통 대부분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의 상황에서는 멀티 패턴이 아, 인물과 배경을 잘 고려해서 아, 노출값을 결정해 주기 때문에 아, 그냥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아, 인물의 위주로 인물을 약간 가깝게 상반신이나 얼굴 클로즈업으로 촬영을 하실 때는 멀티 패턴보다 중앙부 중점이 유리한 상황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러니까 맑은 날 야외에서는 멀티 패턴이나 중앙부 중점 위주로 촬영을 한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근데요, 여기 얼굴 쪽이 조금 얼굴이 어둡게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음.
여기 얼굴을 좀 밝게 나오게 하려면 뭐를 만져야 될까요?
자, 인영씨, 이 그 풍경 촬영 같은 걸 할 때는 멀티 패턴 측광 방식이 좋지만, 이렇게 인물 촬영할 때는 중앙부 중점이나 스팟 같은 측광 모드를 쓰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일 수가 있어요.
음,
이번에 어, 중앙부 중점 모드로, 중앙부 중점 측광 모드로 한번 촬영해 볼게요.
네. 중앙부 중점 측광 모드. <laughs> 하나, 둘, 셋. 오! 진짜 밝아졌어요.
진짜?
네, 얼굴이. 아까랑 봐봐요.
네, 맑은 날 야외에서 적절한 배경을 선택한 후에 감도를 백이나 이백에 설정을 하고, 노출 모드는 A, 그리고 측광 모드는 멀티 패턴 측광이나 중앙부 중점을 선택을 했다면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건 직접 여러분들이 조리개 값을 결정을 해주는 겁니다. 인물 촬영에 있어서 어, 어떤 약간 기준이 될 만한 숫자를 말씀드리자면 한 사 정도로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에프 사 이하일 경우에 조금 더 뒷배경이 흐려지는 그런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인물 촬영 야외에서 할 때는 에프 사 이하로 설정을 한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어, 카메라와 모델, 인물과의 거리에 따라서 이 수치는 약간씩, 아, 달리 적용을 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가까이 접근을 해서 굉장히 클로즈업, 얼굴이라든지 이렇게 클로즈업해서 찍을 때는 에프 사 정도를 유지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 이하로 떨어져서 예를 들어 뭐 이 점 팔, 이, 뭐 일 점 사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 눈에 초점을 맞춰도 반대쪽 눈이 초점이 나가는 굉장히 심도가 얕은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좀 방지해 주기 위해서 가까이 있을 때는 에프 사로 유지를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A모드에서는 조리개만 조작이 되네요.
네? 네. 음, 그렇죠.
그럼 저 몇으로 맞춰야 돼요?
아, 인물 촬영할 때는, 아, 조리개를 좀 개방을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조리개를 좀 개방을 하면 뒷배경이 많이 흐려져서 얼굴에, 인물의 시선이 좀 집, 집중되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음, 그렇군요.
네. 그래서 숫자로 보면 한 에프 사 이하로 세팅을 하면 되겠습니다.
아, 네. 에프 사 이하로?
음. 요거를 눌러서 보면 요거 숫자를 돌리는 거예요.
아, 에프 사.
그러면 에프 사 이하로. 반면에, 어, 전신 촬영을 하게 되는 상당히 좀 거리가 떨어진 상태에서는 아, 최대 개방을 하셔도 됩니다. 렌즈가 가지고 있는 최대 개방 수치로 촬영을 해도 그런, 어, 심도 때문에 초점이 나가 보이는 그런 문제는, 어, 일어나지 않으니까요. 네, 추가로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인물이 이 인 이상일 때, 아, 나란히 서 있지 않고 약간 비스듬히 서 있을 때는, 아, 에프 오 점 육 정도 어, 세팅을 해줘야 두 사람에게 초점이 다 맞는, 아, 사진을 얻으실 수가 있는 거고요. 단체 사진이다, 뭐 몇 줄 이렇게 있다 이랬을 때는 에프 팔이나 십일 그 정도로 조리개를 좀 조여줘야, 어, 초점이 나가서 약간 흐릿해 보이는, 인물이 흐릿해 보이는 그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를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가까이 다가갔을 때는 에프 사 정도 유지해 주시고, 약간 거리가 떨어졌을 때는 최대 개방을 해도 되지만 이 인 이상일 때는 오 점 육 정도, 단체 사진일 경우에는 팔이나 십일 정도까지 세팅을 해 주셔야 안전한 초점이 잘 맞는 사진을 찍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A 모드에서 감도값과 조리개 값이 결정이 된다면 어, 여러분들이 선택한 측광 모드에 의해서 셔터 스피드가 자동으로 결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A 모드에다 놓고 카메라를 이렇게 움직여 보면 어, 셔터 스피드 값이 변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 여러분들 들고 사진을, 카메라를 들고 사진을 찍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셔터 스피드를 좀 유지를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 기준은 쉽게 생각해서 백이십오분의 일 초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A 모드를 선택을 하고 어떤 감도와 조리개 값에 의해서 나오는 셔터 스피드 값이 백이십오분의 일 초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사진이 흔들릴 가능성들이 높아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백이십오분의 일 초를 유지시켜 주기 위해서는 뭐 쉽게 조리개를 조금 더 개방을 한다든지, 그것이 여의치 않을 경우에는 다시 감도를 조절을 해서 백이십오분의 일 초가 셔터 스피드가 확보가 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날씨가 이렇게 맑은 날에는 어, 셔터 스피드가 충분히 확보가 돼요. 근데 이제 만약에 어두운 데로 가거나 이랬을 경우에는 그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진이 흔들릴 수가 있는데 어, 백이십오분의 일 초라는 걸 기억을 해주세요. 백이십오분의 일 초 이하로만 안 떨어지면 되는 거예요. 네.
아, 백이십오분의 일 초.
근데 이렇게 맑은 날은 그렇게 아래로 떨어질 이유가 많지 않아요.
아, A 모드는 참 편리한 것 같아요. 이거 초점만 잘 맞추니까 사진이 엄청 선명하게 잘 나오네요.
네. 자, 이렇게 하면 어, 노출에 관련된 부분들은 일단 일 차적으로 세팅이 끝난 겁니다. 그 다음에 실제 촬영하실 때 여러분들이 구도를 잘 잡아 주셔야겠죠.